좀 한번 보자. 와, 씨. 전기 왔어, 전기. 와, 이거. 와, 전기 왔, 띡, 띡 전기 왔어, 지금. 뭐, 그거 상관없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한번. 근데, 와. 고무야, 고무. 와, 띡띡. 저까지 거 두 방이면. 야, 이거 내가 냅둬 버릴라 보다, 일부러. 이거 일부러 냅둬, 이거 두 방. 아, 이거 무슨 말. 저까지. 와, 이게. 자, 몇 타에 때릴 수 있는지 한번 저도 궁금해요, 솔직히. 근데, 몰라. 일단 때려봐야 알아. 한번 때려볼게, 한번. 와. 와, 저 지금 전기 먹어가지고 손에 뭐야, 찌릿해. 아, 씨. 와, 씨. 이게 두 방이 된다고? 야, 셋. 세 방. 와. 씨가 두 방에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아홉, 야, 씨. 열. 아, 씨. 열 방이야? 이게 나간 거야, 안 나간 거야? 옹이 같은 게 있어. 이거 두 방에, 저거 두 방에 때려 죽여도 안 나가. 안에 이만한 옹이가 있다니까. 저 열 방, 열 방. 안 나가잖아. 저거 절대 진짜 두 방에 안 나가. 두 방에. 그렇지, 두 방. 야, 씨, 전기 먹고 지랄이다. 지랄이 풍년이다. 아, 씨. 어이구야, 씨. 와, 손 아까 전기 먹어가지고. 와.
야, 튀어내, 튀어내, 지금. 그 갈라진 건 맞는데. 와, 씨. 야, 이래. 와, 씨. 엄마, 엄마. 어, 씨. 야. 와. 이게 안 움직여, 와. 이거 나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 이거. 야, 씨. 아, 아, 씨. 와. 이씨. 어. 아. 어, 야, 힘이, 이렇게 뒤집었어. 뒤집었어. 와. 실내다가 전기 한번 찌릿 한번 이렇게 먹고, 와. 쉽지 않다니까, 진짜. 안 나가잖아, 이게. 야, 씨. 와. 안 되는 건 아닌데. 와, 이거 안 되는 건 아니, 안 되는 건 아닌데. 야, 씨. 우와, 짜. 아, 이제부터 좀 수월하겠지. 와, 징그러. 야, 그냥 미끄러져도 안 나가네, 참. 야, 씨. 징그러. 야. 와. 와, 씨. 휴. 이야짜. 야, 오지다, 오져. 야. 그래. 주 때려봐도 안 나가네. 멋지다, 멋져. 이야. 호. 우와. 이야. 이야. 어우씨, 한 번 더 까, 이거? 어? 한 번 더 깎아? 한 번 더 까자. 난리 난다, 난리 나. 이야! 나만 해, 이거 봐. 나만, 지금 내 몸만, 내 허벅지만 해, 이거. 와, 씨. 어휴. 야, 후덜덜하다, 후덜덜해. 아. 야.
야, 지금, 뭐야. 10번, 10번, 12번, 11번? 아, 크가. 그게 보이는 거랑 틀려요. 에? 그냥 처음에 한번 치기가 이게 나무가 결이, 저 결이 보면 나무가 종에 따라 좀 틀린 게 있거든. 시약한 나무, 사악한 나무야, 이거. 그냥 패긴 패잖아요. 근데 타수의 문제지. 패긴 패요. 근데 결이 좋으면 그냥 짝짝 나가는데 결이 안 좋아. 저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틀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잘만 하면 두 방에 되는데 그게 글쎄. 한 10번 쳤네, 10번. 와, 씨. 이야! 어우. 야, 씨. 이것만 해도, 야, 씨. 그렇죠. 응. 아, 뒤집어야 되겠다. 오케이, 뒤집어야 돼. 이야! 아우, 씨. 잘못 뒤집었나? 이게 아닌가? 아까 거긴가? 나 똑같아. 아, 씨, 뒤집어야 되겠다. 아, 이게 낫겠다, 맞아. 이야! 으아, 와, 씨. 와. 딱 하면, 오케이. 이야, 씨. 가자, 씨. 아, 와. 와, 둘. 셋. 아. 어? 이거 봐. 와. 야. 와, 진짜. 풀파워다, 풀파워. 이거 봐. 안 나가게 생겼어, 안 나가게. 이야. 야, 씨. 아유. <laughs> 야, 심박수 떨어뜨릴게. 심박수 떨어뜨릴게. 이씨. 예. 심박수 좀 떨어뜨리겠습니다. 심박수 좀. 야, 지랄. 여 용이었어, 옹이. 저 옹이 있네. 이런 씨, 조졌다. 아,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こんにちは, こんばんは. 하.
와, 씨. 이거 잘못 걸린 거야. 하필 저 옹이, 아, 저 밑으로 했어야 되는데, 조졌네. 저 밑으로 때렸어야 되는데, 이 옹이가 있잖아, 옹이가. 에휴. 남주. 에? 하필 때린 게 저길 때려버렸어. 저기를 딱 해버렸잖아, 옹이로 지금. 에이. 아, 심박수 좀 떨어뜨릴게요, 지금. 와, 씨. 막판에 힘이 그냥, 제 재미는, 솔직히 재미는 있어요. 재미는 있는데, 그치, 저렇게 큰 거 패야 좀 재미가 있어요, 솔직히. 맞죠? 조그마한 거보다도. 와, 이거. 심박 박동수 좀 조금 좀 내릴게요, 좀. 지금 막, 한 20번을 막 그냥 계속 때리다 보니까, 지금 심장 박동이 지금 막 쿵쾅쿵쾅 뛰어요, 지금. 아, 죽겠다. 후, 후. 아이고, 야, 빡시다. 쉽지 않네. 와. 아, 나야. 몇 병 들어갔어요, 나야? 응? 몇 병 들어가심? C다, C. 와, C게 들어가네. 어? 아. 아니, 다섯 개. 뭐, 이렇게 술을 이렇게 잘 드신디야. 어? 왜 이렇게 술을 잘 먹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어찌됐거나 다섯 개가 들어간 거야. 어? 원래 술 잘 쳐? 어휴, 멋지다. 멋져. 왜?
내가 이제 장거리.
어?
바로 가시면 되잖아요.
안주로 갈빗대 하나 뜯어, 이거. 갈빗대. 갈빗대 하나 뜯어, 안주로. 양갈빗대. 오케이? 양갈빗대 하나 뜯어. 응? 고랭? 이 양갈비지 뭐, 양갈비. 이만한 양갈비 봤어? 응. 양갈비. 어디가? 어디가? 예! 어? 깨구리? 깨구리 3kg?
배달 가야 되거든.
어, 갔다 올게요.
여주. 이거 타고.
오케이, 오케이.
핸들이 이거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쏠리거든.
예?
그러니까 조심해서 갔다 와야 돼.
다 얘기해놨죠? 예, 알았어요. 아, 저게 뭐야. 이거 하나 더 패고, 깨구리 잡으러 간대, 깨구리 잡으러. 이거까지 하나 팰게요. 이야, 이야. 아! 자.